안녕하세요 여러분, 녹색 베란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이 장마에 어, 건강 유의하시고 어, 빗길 조심하세요. 어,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목기린에 접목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새촉이 많이 돋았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기 이쪽에는요, 어, 이쪽에는요, 어, 바람에 날아갔어요. 바람에 날아갔답니다. 어, 꽃만큼이나 예뻐요. 어, 이렇게 새촉 올릴 때가 아주요, 꽃, 꽃만큼, 꽃 바라보는 만큼이나 아주 예쁘죠. 어찌합니까? 또 이런 모습 여러분들께 또 언능언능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아주요, 아주 예쁩니다. 어, 왜 있지요? 어, 품종은요, 봄꽃이에요. 봄꽃. 아주요, 어, 길쭉길쭉한, 어, 길쭉길쭉한 선인장을 제가, 어, 구입을 해가지고, 그것도 칠월 달에 구입을 해가지고요. 아주 간신히 살려가지고, 이렇게, 어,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접목을 했답니다. 삽목한 후에 접목을 했어요. 어, 왜 그렇게 됐냐면은, 뿌리가 다 녹아내려 가지고요. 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 잎줄기를 다 분리해 가지고 삽목한 후에, 어, 어느 정도, 어, 살도 오르고 한 다음에, 어, 접목을 했답니다. 자, 바짝 보여드릴게요. 목줄기가, 어, 이렇게 튼실하죠? 아주 굵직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모양을, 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수형을 잡아서 접목을 해보았습니다.
여기에는 한 총만 접목한 게 아니고요. 자, 더 자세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손으로 태블릿을 들었습니다. 어, 화면이 흔들려도 여러분들 보시는 분들이 양해해 주셔요. 아시겠죠? 태블릿을 들고 해야 여러분들이 잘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답니다. 아, 이렇게 접목을 했는데요. 옆에서 어, 목기린 선인장이 새순이 올라왔습니다. 올라왔는데 어, 이 새순을 제가 어, 어느 정도 어느 정도 단계 돼서 수형을 잡았습니다. 반듯하게 여러분 어, 목기린 선인장을 어, 그냥 수형청 키우는 것보다요, 이렇게 어, 단단하고 잘막하게 반듯하게 키우세요. 그래가지고 접목을 하면은 어, 나무 모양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어, 옆순, 젖순 나오는 데다가 접목을 했습니다. 접목을 하고 또 그 옆에 또 새순이 나왔습니다. 그 새순을 어, 이렇게 수형을 잡았습니다. 어, 이렇게 수형을 잡아 주실 적에는 어, 다른 끈 말고 치킨타월 쭉 찢어 가지고요, 비비 틀어 가지고 이렇게 끈으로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은 어, 이 끈들이 이런 데 다도요, 아이들 몸에 다도 부작용이 없이 잘 크고 좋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성장을 시켰는데요. 자, 보세요. 여기에 어, 접목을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께 수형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아직 접목을 안 했답니다. 무슨 소린지 아시겠죠? 자, 자 보세요. 분뱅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더라고. 아유, 지가 어떻게 한번 해보다가 맞아 들어가니까요, 이게 웬일이냐고 그냥 어, 노다지 접목만 하려고 그래요. 제가 접목에 빠졌답니다. 제가 요즘에. 자, 여기는요, 접목을 할 때, 자, 보세요. 요 위에서 접목을 하면은 어찌 되겠습니까? 자, 보세요. 여기에다가 접목을 하면은 이 목기린 수형이 어찌 되겠습니까? 늘어지겠죠? 옆에 옆에서 새순은 많이 나오겠죠? 그렇지만은 늘어집니다. 후형청 늘어집니다. 어, 늘어집니다. 더구나 여기 요 잎순이, 잎줄기가 엄청 크고 두툼한데요. 그런 잎줄기를 여기다가 위에다가 꽂아주면 어찌합니까? 목기린 선인장으로 밑으로 축 처집니다. 그러면 아주 모양새가 없습니다. 폼이 안 나요. 스타일이 구겨지겠죠? 기왕이면은 예쁘게 아담하고 예쁘게 나무처럼 접목을 해본답니다.
요만큼 요만큼 끊어서 요만큼 끊어서 접목을 할 겁니다. 그러면은 자, 보세요. 옆에서 또, 어, 잎 사이에서 또 새순을 올릴 수 있으면 올리고, 안 올리고 싶으면은 또 안 올리게 하는 방법이 있겠지요. 안 올리게 하려면은 짤막하게 잘라서, 저 잘라서, 어, 접목을 하면 되겠지요. 어, 이런 식으로 접목을 한답니다. 여기, 여기는요, 제가 접목을 해서 두 번째 접목했습니다. 여기는 맨 처음 접목을 했고, 작년 겨울에 접목했어요. 작년 겨울에 접목을 해서 키웠습니다. 어, 여기는요, 제가, 어, 얼마 전에 접목을 했습니다. 완전히, 어, 접착, 접목이 잘 됐어요. 그래서 새순도 올려주고요. 어, 이렇게 반듯하게 접목할 적에는요, 가능하면은, 어, 선인장을 반듯한 거, 어, 수형에 잡혀진 걸로 하시든가 아니면 한 잎줄기를 꽂아 주시든가 하세요. 그러면은 예쁘게, 어, 모양을 잡으면서 접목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키울 수가 있겠죠. 자, 여기, 여기도 한번 봐보세요. 여기도 그런 식으로, 어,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젖순이 나오면 너무 큰 다음에 수형을 잡으려면은 힘들어요. 안 잡혀요. 수형이 안 잡힙니다. 어릴 때 잡아주세요. 어릴 때 잡아주면 됩니다. 자, 보세요. 자, 새순이, 어, 새순 눈이 트고 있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번식을 하면 얼마나 예쁘겠습니까? 자, 옆에 이렇게 툭툭 터지는, 터진 부분 있죠? 이 부분은, 어, 목기린에 접목을 해 놓으니까 영양 공급이 얼마나 좋은지 아주 살이 터졌습니다. 터졌는데도요, 물만 안 튀기면은 그냥 상처가 아무르니까 아무 하자 없답니다. 자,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 여기에도 새순이 올라오죠? 자, 보세요. 제가 어떻게 해놨나. 어, 종이 테이프로 고정시켜 놨습니다. 종이 테이프로, 잘 안 보이나? 자, 이렇게 종이 테이프로 고정시켜 놨어요. 이거 이렇게 가로 고쳐. 이렇게 종이 테이프로 고정시켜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잎줄기를요, 잎줄기를 어느 단계쯤 되면 이런 식으로 수형을 잡습니다. 이렇게 놔두면은 옆으로 퍼집니다. 그러면은 접목할 때 어떻습니까? 접목하기는 쉬워도 폼이 안 나죠? 어, 옆으로 쭉 벌려서 키워가지고 접목하면은 폼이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수형을 잡는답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어? 잘막해요. 잘막하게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한 이십 센티미터? 어, 땅 속에 흙 속에 묻힌 걸로 계산하면 이십 센티미터쯤 될 겁니다. 길이가. 그렇게 해서, 어, 성장을 시켜서요. 어, 꽃 구경도 하고 하면은 얼마나 예쁠까요? 자, 여기도 한번 다시 자 보세요. 자, 여기도 제가 접목했습니다. 여기는요, 언제 접목을 했냐고요? 한 겨울에, 한 겨울에 가위로 잎줄기 똑똑 끊어가지고 잘막하게 끊어가지고 접목을 해서 깨끗한 흙에, 어, 꽂아주면은, 어, 이렇게 뿌리 내리고 잘 산답니다. 꽂아줄 적에는 반드시 흙을 말리지 마세요. 흙은 항상, 어, 목기린 선인장 접목할 적, 접목하고 흙에 꽂아줄 적에는 항상 흙에다가, 어, 물을, 어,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분무해 주세요. 그러면은 딱 좋답니다. 뿌리가 빨리 내리겠죠? 자, 여기도 제가, 어, 얼마 전에 수형을 이렇게 반듯하게 잡아놨습니다. 옆, 옆으로 번지는 것을, 옆으로 번지는 것을 제가 가지 마라, 이, 이 길로 가거라 하고 이렇게 잡아놨답니다. 반듯하죠? 이렇게 해서, 어, 접목을 해가지고 키워보세요. 아주 예쁩니다. 자, 나무 형식으로 이렇게 키워보세요. 아주 크지도 않고, 어, 적지도 않고 적당하지요? 자, 이렇게, 이렇게 키운답니다. 이렇게 키워서, 어, 봄철에 꽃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도요, 지루한 영상, 속 터지는 영상, 어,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어, 빗길 조심하시고 건강 유의하세요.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요. 감사합니다.